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재산을 소중히 여기는 소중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아주 핫한 위치에 사업 구상하기 딱 좋은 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사업 아이템이라고 하는 것은 숙박시설이나 수련시설, 펜션, 근생시설 등등 이런 사업 아이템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오늘 땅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간략하게 개요를 말씀드리면요. 위치는요, 강원도 원주시 신림면 구학리에 소재하고 있는 땅이고요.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전 두 필지와 임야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전 두 필지는 총 면적이 8,142평방미터에서 2,400여 평 정도 되고요. 임야는 두 필지 34,622평방미터에서 만여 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총 면적이 42,764평방미터, 즉 13,000평 정도 되는 전과 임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요, 제가 영상을 안내해드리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 위쪽에 이렇게 임야가 펼쳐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밭이 있는데 여기 앞에 2차선 도로에 전면이 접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 전면이 접해 있는 부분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의 전이고, 앞쪽 전망, 주변이 전원주택 등이 이제 듬성듬성 있는 위치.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의 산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올려다 보이는 부분이 임야, 그리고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전이 먼저 이제 맞닥뜨려지는데, 저쪽 집 쪽에서 제가 걸어서 이쪽으로 왔고요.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밭을 오랫동안 묵혀둬서 지금 이렇게 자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의 전이 먼저 해당이 됩니다. 올려다보는 부분은 임야예요. 계속 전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저기 앞쪽에서 안쪽으로 약간 걸어 들어왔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남의 집이 보이죠? 여기는 이제 남향 정면이고요. 자, 남의 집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쪽 경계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이제 농림지역에 임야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 두릅나무 심겨진 곳도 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농림지역의 임야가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여기 아래쪽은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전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 단 위로 올라왔고요. 전망은 남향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주택이 남의 주택이 있고요. 옆에 남해산이고요. 앞쪽에 두릅나무 심겨진 계획관리 전이 해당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부분이 농림지역의 임야가 되겠습니다. 앞쪽 전망, 이렇게 차가 다니는 모습 보이죠? 아래쪽에 아까 걸어 들어왔던 밭이 되고요. 그리고 옆쪽에 주택 옆에가 이제 경계가 됩니다. 이쪽 부분의 경계요. 네, 경계는 현장 와서 보시면 금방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 여기가 두릅나무 심겨진 길쭉한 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길쭉하게 위쪽으로 두릅나무 심겨진 부분은 밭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에 이렇게 산이 보이죠? 여기가 농림지역의 임야가 해당이 됩니다. 아주 높은 산은 아니에요. 그리고 두릅나무 심겨져 있는 밭이 길쭉하게 위쪽으로 한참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옆에 산이고요. 그리고 이쪽 경계는 여기 남의 주택을 보시면 돼요. 그 옆에가 바로 경계가 해당이 되고, 지금 아래쪽엔 도로에 접한 전이고요. 자, 제가 전을 먼저 더 보여드릴게요. 두릅나무 심겨져 있는 부분은 다 해당 밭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임야다 보니까 이 묘도 좀 있어요. 예, 그거 다 감안해서 금액 책정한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밭은 저 위쪽으로 골짜기 부분으로 더 들어가요. 밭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에 임야, 농림지역의 임야를 보고 계십니다. 자, 제가 두릅나무가 심겨져 있는 전을 더 잘 볼 수 있도록 약간 위쪽에서 찍고 있는데요. 예, 여기 다 두릅나무가 아래쪽에 심겨져 있는 부분 계획관리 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골짜기로 더 들어가서 전이 있지만 그건 이따가 조금 더 들어가서 소개해드리고, 예, 두릅나무가 심겨져 있는 부분 다 계획관리 지역의 전에 해당되고요. 예, 요 묘는 사실 남의 묘예요. 예, 그 부분 감안하고 매매가 책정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골짜기 부분으로 더 들어와서 보여드리는데 저쪽 아래에서 올라온 거고요. 여기도 계획관리 지역에 전에 해당이 되는 면적이기 때문에 보여드린 겁니다. 근데 여기는 뭐 양쪽에 산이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 햇볕이 들어올 것 같지는 않아요. 허나 다 해당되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사업 구상하시는 분은 여기도 이제 어떠한 용도로 해야 되겠다는 게 보일지도 몰라요. 현장화 보시면요. 그 옆에 남해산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좀 더 해당 면적이 더 있고요. 여기는 농림지역 임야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산 쪽으로 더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요, 농림지역의 임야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서 제가 여기서 보여드립니다. 전망 남향이고요. 속이 시원할 정도로 뻥 뚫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임야 부분 저기 위에까지 다 해당이 되니까요. 임야는 특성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현장 오시면 잘 안내를 해드릴게요. 전망 너무 시원하고 속이 뻥 뚫려요. 남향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보여드리는 이제 임야 부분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비행 둘러서요. 요거는 현장 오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 제가 자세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요, 아주 핫한 위치에 사업 구상하기 딱 좋은 땅이 되겠습니다. 위치는요, 강원도 원주시 신림면 구학리에 소재하고 있는 땅이고요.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전 두 필지와 임야 두 필지 해서 총 면적이 13,000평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 전이 계획관리지역에 해당이 되면서 한 8,142평방미터, 즉 2,400여 평이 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도로 맞은편에는 새로 생긴 골프장 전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야가 굉장히 뻥 뚫려 있고 좋아요. 남향이 되고요. 지대가 아주 올라갈수록 전망이 아주 정말 정말 끝내줍니다. 자, 주변은 전원주택 등이 듬성듬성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면적이 다소 크기 때문에 사업 구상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땅인데요. 여기에 사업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숙박시설이나 수련시설, 펜션, 근생시설 등등을 추천드립니다. 자, 신림 IC에서는 7km, 제천 IC에서는 20km, 그리고 서울 경기에서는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요, 6억 2천만 원입니다. 6억 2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렸던 것처럼 중간에 이제 그 남의 묘가 좀 있어요. 근데 요거 다 감안해서 매매가 책정한 거니까요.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외에도 오늘 제가 미처 설명 못 드린 부분이나 현장 방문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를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